그러면요, 신고자분 요거 제가 제천경찰서 민원실 전화번호 문자로 발송해드렸거든요.
내가 직접, 예, 그러니까 당근에 전화해가지고 내가 보면 신고를 했으니까 이건 불법, 어? 불법 보면 총탄, 아니 총알은 보면 군인이 가지고 있는 거지 민간인이 두고 있으면 돼? 막말로 그러다가, 아, 제가 간단히 설명할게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거 우산 떼놓고 있어.
신고자분, 그러면 신고자분 요거 신고자분 만나 뵈야 될 것 같은데 신고자분은 지금 어디에 계세요?
저는 신백 덕일 한마음 아파트 106동 705 살아요.
예.
근데 제가 그게 올라오자마자, 예? 제가 당근에서 고발 조치했다고요.
예.
이건 불법 실탄이고, 저는 군대생활 해봐서 실탄 많이 쏴봐서 알아요. 그리고 뭐, 네,
아, 신고자분 제가 여쭙는 거에 좀 대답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예,
101동 몇 호에 계신다고요? 그 캡처한 사진 아직도 가지고 계시나요?
가지고 있죠.
101동 몇 호에 거주하신다고요?
신백 덕일 한마음 아파트 106동 705.
705호요. 그럼 경찰관이 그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신고자분 계신 곳으로 출동을 하겠는데요.
예,
그 사진 같은 거 경찰관 출동하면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보면,
당근마켓에 일단은 신고를 하셨다는 거죠?
예, 당근마켓 있으니까 당근마켓에 그게 올라가 있다고요. 그 보면 저 닉네임 올라가 있고, 거기 줌드롭 보는 거에 다 뜨니까, 예? 거기에 보면,
그러니까 그 닉네임 같은 거 기억나세요?
당근마켓에 보면 그거 했으니까 제가 보면 캡처를 해가지고,
신고자분 요거 거짓 신고 시에는 처벌되실 수도 있고요. 일단은 경찰관 신고자분 만나
개똥나발
아니, 거짓
뵙고 요거
같은 소리.
신고고 반에 보면 보면 내가 보면 군대 보면, 아니, 내가 보면 국정원 보면 진짜 보면 쌍칼 손 주고 국정원 보면 우리 아버지가 켈로부대 국정원 별색이에요. 실탄은 모르겠어요.
아니 그런 거는 말씀하지 마시고요, 신고자분. 일단은 지금 신고자분이 발견하신 불법 사안에 대해서 확인을 하기 위해서 경찰관이 신백동 덕일한마음아파트 105동 705호로 출동할 테니까요.
106동 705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106동 705.
106동 705호로 출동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제천에 있잖아요. HID 출신 이상한 새끼들 되게 많이 굴러다녀. 또라이 새끼들 되게 많아.
네, 경찰 출동합니다.